이재명 정권 출범 이후에 첫 국정감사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당은 이번 국정감사에서 이재명 정권의 총체적인 무능과 실정을 하나하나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 명 의원들 모두가 민생 싸움꾼이 돼서 이재명 정권이 외면한 민생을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치열하게 지적하고 끝까지 바로잡고 제대로 대안을 제시할 것입니다. 여당보다 더 유능한 야당, 여당보다 더 여당 같은 야당, 국민의 삶을 지켜내는 진짜, 진짜 민생 정당은 바로 국민의힘이라는 것을 국민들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국정감사, 국민의힘은 다음과 같은 주제로 국정감사에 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안전한 나라인가? 대한민국은 안전한 나라인가? 이것이 이번 국정감사의 가장 큰 주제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적반하장, 후한무치라는 말이 생겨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우리가 야당이라는 자세로 윤석열 정부의 망가진 천육십 일을 철저히 파헤칠 것입니다. 또 민주당은 우리가 여당이라는 책임감도 잊지 않고 국민의힘이 무너뜨린 국정에 대해 차원이 다른 대안을 제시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에 대하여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을 특검 강압수사 의혹 사망이라며 오늘도 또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고인과 유가족에 대한 최소한의 인간적 예의를 먼저 지키기 바랍니다. 고인의 안타까운 죽음을 정치에 끌어들여 특검의 수사를 흔들고 자신들의 죄를 피해보려는 꼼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존엄한 한 사람의 죽음 앞에 경건한 예의 애도를 표하는 것이 사람의 도리입니다.
조국혁신당의 국정감사 전략 및 하반기 핵심 의제에 대한 원내 입장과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마련했습니다.
핵심 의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고관세, 고환율, 고물가에 짓눌린 민생을 살리는 일입니다. 둘째, 극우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하는 일입니다. 셋째, 일당 독점 지역 정치, 거대 양당의 거울 정치를 넘어 민주주의의 다양성을 실현하기 위한 정치개혁입니다. 이 세 가지 의제를 대응하기 위해 저희 당은 우선 이번 국감의 키워드를 two zeros, 줄여서 투지로 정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의 강한 투지를 보여드리겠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